인도네시아와 한국이 국제무대에서 새로운 단계의 협력에 들어섰습니다. 두 나라는 지금 에이펙과 아세안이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더 넓고 더 깊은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나라 간의 행보를 알아보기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댓글 참여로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을 나눠보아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협력은 단순한 외교적 교류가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의 경제와 미래 산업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흐름입니다. 먼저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시아 최대 경제국입니다. 인구도 많고 자원도 풍부하며 지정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한국은 기술, 제조, 디지털 행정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선진국입니다. 이 두 나라가 서로의 강점을 결합하자 국제사회는 자연스럽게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여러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경제, 무역, 투자뿐 아니라 군사안보 협력까지 확장된 점이 눈에 띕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과의 관계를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규정하며 앞으로도 긴밀하게 협력하겠다는 의지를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와 함께 전기차 배터리 생산, 스마트시티 개발, 반도체 공급망 안정화 같은 미래 산업 협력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광물 자원과 생산 능력이 강점이고 한국은 기술 설계 품질 관리 역량이 뛰어나 서로의 필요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형태입니다. 또한 아세안과 한국 협력 구조 안에서 인도네시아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국은 지난 수년간 교육, 보건, 디지털 정부, 공공행정 분야에서 인도네시아와 공동 프로그램을 운영해 왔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정부는 한국의 디지털 행정 시스템과 전자정부 모델을 자국 행정개혁에 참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양국은 산업과 행정, 기술과 정책 분야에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상호 보완적 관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가 이 협력을 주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단순히 경제 파트너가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공급망의 안정과 새로운 산업 전환의 중심에 있는 나라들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기술과 제조의 강점을, 인도네시아는 자원과 인구시장 규모의 강점을 제공합니다. 두 나라가 손을 잡자 지역 전체의 균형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협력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단순한 양자 외교가 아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 구조를 바꾸는 흐름이다. 앞으로 양국의 협력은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업전환, 기후변화 대응, 첨단 기술 협력, 공급망 안전, 교육개혁 등 여러 분야에서 공동 프로젝트가 이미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서로에게 필요한 파트너입니다. 그리고 이 파트너십은 에이펙과 아세안을 기반으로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지금 조용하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협력의 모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협력은 이제 단순한 외교가 아닙니다. 양국은 미래 산업을 함께 만드는 전략적 동맹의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여러 정부 발표와 산업 협력 사례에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먼저 가장 큰 흐름은 광물 배터리 산업 협력 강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수준의 니켈 생산국입니다. 배터리 제조의 필수적인 핵심 자원이 바로 니켈입니다. 한국의 배터리 기업들은 인도네시아와 직접 협력해 현지의 대규모 배터리 생산 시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원은 인도네시아가 제공하고 기술과 설계는 한국이 제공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상호 보완적 협력은 이미 양국 정부의 공식 협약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흐름은 방위안보 협력 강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여러 방위산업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항공기, 잠수함 등 대형 방산 플랫폼 협력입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인도네시아의 생산 능력이 결합된 구조로 양국이 서로의 역량을 보완하며 장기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양국 정상은 이러한 방산 협력을 전략적 관계의 중요한 축으로 선언했습니다. 세 번째 흐름은 스마트시티 인프라 협력 확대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새로운 수도 건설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스마트시티 기술, 공공 인프라 모델, 디지털 정부 시스템이 참고되고 있습니다. 이미 양국은 도시 개발, 교통체계, 에너지 관리 등 여러 영역에서 협력 논의를 진행하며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전자정부 기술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주목하는 핵심 분야입니다. 네 번째 흐름은 교육행정 공공정책 협력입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와 함께 공공행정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교육과 인재 양성 분야에서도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 특히 디지털 행정과 공공 데이터 활용 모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 협력뿐 아니라 국가 운영 전반을 함께 설계하는 단계로 관계가 더 깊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흐름은 양국 기업 협력의 급속한 확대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배터리, 자동차, 철강, 소프트웨어, 금융 등 다양한 산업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기에 인도네시아 기업들도 디지털 금융과 아이티 분야에서 한국 기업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양국 경제가 단순히 교역을 넘어 하나의 생태계를 구성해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협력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는 관계다. 두 나라가 함께할 때 만들어지는 가치가 훨씬 크다. 이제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에이펙과 아세안이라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미래 산업을 함께 설계하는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협력은 앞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도시 개발, 보건 의료, 디지털 인프라 등 수많은 분야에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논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양국은 서로에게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필요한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도 높게 평가되는 변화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구조가 조용하게 재편되는 가운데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그 중심축을 함께 잡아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단순한 양자 관계를 넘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경제 구조를 바꾸는 중요한 흐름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국제경제 분석 자료와 실제 산업 변화에서 명확하게 확인됩니다. 첫 번째 변화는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 재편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배터리 산업은 가장 중요한 미래 산업 중 하나입니다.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니켈과 코발트 같은 핵심 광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니켈을 보유하고 한국은 배터리 기술력과 제조 능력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요소가 결합하면서 아시아 태평양의 배터리 공급망 중심이 한국과 인도네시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국제시장에서도 한국 인도네시아 축으로 불릴 만큼 영향력이 커졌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해양물류 허브 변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의 주요 해상 통로에 위치해 있으며 전 세계 물류 흐름의 핵심 지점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인도네시아 항만 인프라와 해상 운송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아시아 태평양의 물류 네트워크가 안정되고 효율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제조업의 공급망 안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기술 이전과 산업 현대화입니다. 한국 기업과 기관들은 인도네시아에 자동차, 조선, 철강, 정보통신, 디지털 행정 분야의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도네시아 산업의 기술 수준이 실제로 향상되고 한국 기업들은 새로운 시장과 생산 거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호작용은 동남아 전체 산업 구조에도 파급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변화는 스마트시티와 도시 개발 구조 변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고 있고 이 과정에 한국의 스마트시티 기술과 도시 인프라 모델이 적극 활용되고 있습니다. 도시 교통, 에너지 관리, 공공데이터 시스템 등 한국형 도시 운영 모델이 도입되면 해당 지역의 경제 구조도 자연스럽게 현대화됩니다. 이 변화는 아세안 내 다른 국가들에게도 확산되고 있어 한국형 도시 모델이 지역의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안보 방산 협력 확대가 가져온 지역 안정성 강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여러 방산 협력을 진행하며 자국의 방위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동남아 지역의 안보 균형에도 자연스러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역의 안정성은 경제 성장의 핵심이기 때문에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방산 협력은 실제로 주변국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변화는 한국 아세안 협력 구조의 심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아세안의 중심국 중 하나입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깊은 협력을 강화하면 자연스럽게 아세안 전체와의 협력도 확대됩니다. 이 흐름은 교육, 보건, 행정, 디지털 정책 등 다양한 분야에 긍정적 파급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디지털 행정 경험은 동남아 여러 국가의 실제 정책 모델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흐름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아시아 태평양 경제 구조를 바꾸는 실질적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다. 즉, 단순한 외교 협력이 아니라 산업 공급망 기술 도시 안보 물류 등 아시아 태평양 전체 구조가 새롭게 재정렬되는 흐름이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미래 산업의 축을 함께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앞으로 더 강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단순한 동맹이 아닙니다. 이 흐름은 앞으로 십 년 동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산업과 경제, 그리고 국제 질서까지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변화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아시아 태평양 배터리 전기차 시장의 중심 이동입니다. 십 년 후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전기차 배터리 생산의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 최대 규모의 니켈 생산국이며 한국은 배터리 기술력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이 두 요소가 합쳐지면 생산 비용은 낮아지고 기술 수준은 높아지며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글로벌 배터리 시장의 중요한 중심지가 됩니다. 전기차 산업 전체가 두 나라의 협력을 기반으로 재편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신도시 개발과 스마트시티 확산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지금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 과정에서 스마트 교통, 공공행정 시스템, 도시 인프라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십 년 후 이 도시가 완성되면 한국형 스마트시티 모델은 아시아 여러 국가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의 기술이 다른 나라의 도시 운영 방식까지 바꿔놓는 흐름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디지털 행정과 전자정부 시스템의 동남아 확산입니다. 한국의 전자정부는 유엔 평가에서 세계 최고 수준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그 시스템을 그대로 참고해 행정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십 년 후에는 인도네시아가 동남아 지역의 디지털 행정 허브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흐름이 확산되면 한국 모델은 아세안 전체의 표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변화는 해양 물류 구조의 안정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해상 물류의 중심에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조선항만 해운 기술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국이 협력하면 아시아 태평양 물류 네트워크가 지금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바뀝니다. 십 년 후에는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해양 물류 체계의 중심축을 잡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방산 협력의 확대와 지역 안정성 강화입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와 여러 방산 프로젝트를 이어가고 있고 이 협력은 인도네시아의 방위 역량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십 년 후 동남아 지역의 안보 균형은 지금보다 더 안정적 구조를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정된 지역은 더 많은 투자와 성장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국과 인도네시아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섯 번째 변화는 청년 인재 교류 확대입니다. 교육과 기술 협력 프로그램이 확대되면 한국과 인도네시아 청년들이 서로의 산업 현장에서 경험을 쌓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십 년 후 두 나라의 산업 인재 구조는 더욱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이 변화는 경제 성장의 속도를 높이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일곱 번째 변화는 아세안 APEC 내 한국의 역할 확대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아세안의 핵심 국가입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협력하면 아세안 전체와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십 년 후 한국은 동남아시아와 아시아 태평양 전체에서 더 큰 영향력을 가진 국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산업과 경제가 결합된 영향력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 년 후 아시아 태평양의 경제 지도는 한국과 인도네시아에 의해 새롭게 그려질 것이다. 즉, 두 나라의 협력은 십 년 뒤에 배터리 산업, 도시 개발, 물류, 안보, 인재 교류, 지역 안정성 등 아시아 태평양 구조의 핵심 축을 바꾸는 흐름이 됩니다. 지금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이 협력은 십 년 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중요한 변화를 이끄는 힘이 될 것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이제 아시아를 넘어 세계 경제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실제 수치와 산업 구조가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왜 두 나라의 협력이 세계 경제까지 흔들 수 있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재편입니다. 지금 세계는 전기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의 핵심은 바로 배터리입니다. 세계 최대 니켈 보유국인 인도네시아, 세계 최고 수준의 배터리 기술을 가진 한국. 두 나라가 협력하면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의 중심이 됩니다. 세계 자동차 산업은 배터리 공급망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곧 세계 자동차 시장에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해상 물류의 안정성입니다. 세계 물류의 상당 부분은 인도네시아 해역을 거쳐 이동합니다. 한국은 조선 물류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항만해운 인프라를 함께 개발하면 글로벌 물류비가 안정되고 국제 공급망이 흔들릴 때도 충격이 줄어듭니다. 물류 안정은 세계 경제 안정과 직접 연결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광물에너지 가치사슬의 변화입니다. 전기차 시대에는 니켈, 코발트, 망간 같은 광물이 필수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그 자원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한국은 그 자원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바꾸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요소가 결합하면 세계 광물 가격과 공급 구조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광물 시장의 방향이 바뀌면 세계 제조업 구조도 함께 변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스마트시티와 인프라 산업 매출 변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한국의 스마트시티 기술이 들어가면 세계 여러 국가가 그 모델을 참고하게 됩니다.
한국 기술이 확산되면 국제 인프라 시장의 기술 표준이 바뀌게 됩니다. 표준이 바뀌면 세계 시장의 흐름도 바뀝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디지털 행정과 전자정부 확산입니다. 한국의 전자정부는 유엔이 인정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를 도입하면 동남아 전체의 디지털 행정 수준이 높아집니다. 행정 효율이 높아지면 투자 환경이 좋아지고 세계 기업들이 동남아 시장에 더 쉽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은 세계 투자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방산 산업의 국제적 영향력 확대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항공기 잠수함 등 대형 방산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합니다. 방산 산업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전자 소재 엔지니어링이 결합된 산업입니다. 한 나라가 방산 생산 능력을 확대하면 그 주변 국가의 수요 안보 전략 산업 투자까지 변화합니다. 즉, 두 나라의 협력이 동남아 안보 균형을 바꾸고 세계 방산 시장에도 영향을 줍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아세안과 에이펙에서의 파급력 확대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아세안의 중심국입니다. 한국은 아시아 태평양 공급망의 핵심 국가입니다. 두 나라가 협력하면 아세안과 에이펙 전체의 결정 구조가 변합니다. 이 구조 변화는 국제무역 질서와 규범에 영향을 줍니다. 무역 규범이 바뀌면 세계 경제도 자연스럽게 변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정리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 협력은 단순한 양국 협력 수준이 아니다. 세계 경제의 축을 바꿀 수 있는 구조적 협력이다. 지금 이 흐름은 눈에 보이지 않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나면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전기차, 광물, 물류, 도시, 투자, 방산, 행정 등 세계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거대한 경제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나라는 서로에게 필요한 파트너입니다. 그리고 이 파트너십은 세계 경제의 새로운 지도를 만드는 중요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경제와 산업을 넘어서 정치와 외교의 흐름까지 바꾸는 큰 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조용히 진행되고 있지만 그 결과는 매우 강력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정치 외교적 영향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급 효과는 아시아 태평양 외교 구조의 재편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동남아의 핵심 국가이고 한국은 기술과 경제력으로 국제적 영향력을 키워온 나라입니다. 두 나라가 손을 잡으면 아세안과 에이펙의 결정 과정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자연스럽게 커지게 됩니다. 이 변화는 주변국의 외교 전략까지 흔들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두 번째 파급 효과는 동남아 안보 균형의 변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해양 영토가 넓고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방산기술과 시스템이 결합하면 인도네시아의 방위 능력이 강화됩니다. 방위 능력이 강화되면 동남아 지역의 안보 구조는 더욱 안정적으로 바뀝니다. 안보가 안정되면 외교 관계도 강해지고 투자 무역 협력이 모두 더 확대됩니다. 세 번째 파급 효과는 국제기구에서의 발언권 강화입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유엔, 지이십, APEC 등 여러 국제기구에서 함께 협력하며 존재감을 키워왔습니다. 두 나라가 공동의 정책 방향을 갖게 되면 국제무대에서 아시아의 대표 목소리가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경제, 환경, 기후, 해양안전 분야에서 공동 입장이 형성되면 전 세계가 그 흐름을 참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파급 효과는 제삼 세계 국가들의 협력 모델 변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인구와 자원, 시장을 가진 성장국가이고 한국은 기술과 행정, 제조 능력을 갖춘 선진국입니다. 이 두 나라의 협력 모델은 많은 개발도상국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합니다. 기술과 자원이 만나면 어떻게 변화가 가능한가? 이 질문에 대한 실제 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결과 한국의 외교 이미지는 기술을 제공하는 파트너 국가로 강화됩니다. 다섯 번째 파급 효과는 경제 외교 통합 전략의 확대입니다. 한국은 이미 미국, 유럽과 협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이 강화되면 한국은 아시아 태평양에서도 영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경제, 산업, 안보, 기술이 함께 움직이는 전략적 영향력 확대가 됩니다. 이런 구조는 외교적 협상에서도 한국에게 더 큰 힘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파급 효과는 아세안과 한국의 관계 변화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아세안의 의장국을 여러 번 맡았고 지역 내 조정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깊이 협력하면 아세안 전체와의 관계가 더 강해집니다. 한국은 동남아 전체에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 잡게 되고 동시에 아시아 태평양의 중요한 중견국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일곱 번째 파급 효과는 한국 모델의 확산입니다. 전자정부, 스마트시티, 배터리, 방산기술, 해양 물류 등 한국의 여러 모델이 인도네시아에 적용되면 그 성공 사례는 주변 국가로 확산됩니다. 이는 결국 한국의 국제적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외교 전략에서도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흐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은 아시아의 미래뿐 아니라 세계 정치경제 질서에도 영향을 미칠 구조다. 즉, 두 나라의 협력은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 정치, 외교, 안보, 기술, 국제 협력까지 대규모 변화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파트너입니다. 그리고 이 협력은 앞으로 아시아 태평양과 세계를 동시에 변화시키는 강력한 정치 외교적 흐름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